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오늘은 갤럭시와 아이폰 구매할 때 어떤 선택이 더 유리한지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에 대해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각 기종별로 어떤 혜택이 더 좋은지 깔끔한지 정리해 드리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공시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단말기에 대한 이제 지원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금제와 기종에 따라서 차이가 날 수가 있고, 선택약정은 단말기 상관없이 고객님이 사용하는 요금제의 이십오 퍼센트, 예를 들어 육만 구천 원짜리에 이십오 퍼센트면 만 칠천이백오십 원 할인이 들어가서 오만 천칠백오십 원이 월요금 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이 사용하시는 요금제를 비교해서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중 유리한 쪽으로 고객님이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보편적으로 이제 고가 요금제와 저가 요금제 유리하신 분들이 좀 달라요. 아이폰의 공시지원금이 육만 구천 원이 선택약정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면 월에 만 칠천이백오십 원씩 이 년 동안 할인이 들어가서 약 사십만 원 정도의 할인이 나오는 거고, 공시지원금이 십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고객님이 공시지원금 이 년치 금액과 선택약정 이십오 퍼센트 이 년치 금액을 비교해서 어느 게 더 유리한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이폰 십육이 가장 최신이라고 하면 최소 이 년 이상 지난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저가 요금제인 경우에도 공시지원금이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삼만 육천 원짜리 요금제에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는 거랑 삼만 육천 원짜리 요금제를 쓰는데 공시지원금 육십만 원이 나온다. 그랬을 때는 공시지원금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삼성 같은 경우에는 단말기마다 공시지원금은 통신사가 책정하는 금액이 다르므로 차이가 날 수 있고, 오늘 막 출시한 최신폰이 아니라면 공시지원금이 조금 더 유리한 경우가 대부분이 더 많거든요. 거기에서 고객님이 선택하는 요금제에 따라서 내용이 상세하게 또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구매하기 직전에 상담사 직원과 같이 이제 얘기를 해보시고 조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최신 기종이라고 하면 아이폰 십육 시리즈가 가장 최신인데, 아이폰 십육 같은 경우에는 통신사별로 좀 차이가 있어요. 에스케이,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원금이 다 이십만 원 이하로 책정이 됐고, 요금에서 이십오 퍼센트 받는 거는 똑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선택약정이 낮고, 엘지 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원금이 사십오만 원이 책정이 됐기 때문에 요금제에 따라서 공시지원금이 나으신 분도 있고 선택약정이 나으신 분들이 있으니까 고객님이 뭐가 더 유리한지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은 항상 십육, 십오, 뭐 십사 이렇게 재고가 쭉 있다고 하면 신상이 나온다고 해서 직전 모델이 가격이 떨어지거나 지원금이 변동이 생기지 않습니다. 십육이 최신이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최신이고, 십오도 가격이 변동이 없고, 십사랑 십삼 같은 경우에는 변동이 무조건 생기는데, 십삼 같은 경우가 삼만 육천 원 이상 요금제만 쓰면 공시지원금이 육십만 원이 나온다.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원금이 더 유리한, 만약에 아이폰 십사를 봤을 때 대략 공시지원금이 오십만 원 정도 책정이 되는데, 그랬을 때는 둘 중에 또 유리한 걸 또 봐야겠지만 웬만하면 공시지원금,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을 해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월요금이 제일 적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을 골라서 구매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에스 이십사 시리즈 아니면 폴더블 식스류가 다 최신 라인으로 들어가는데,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상관없이 다 공시지원금이 기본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이대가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요금제를 봐야겠지만 웬만하면 공시지원금이 더 유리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갤럭시는 공시지원금이 다들 높게 책정이 됐지만 완전 저가 요금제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초고가 요금제를 쓰신다라고 하면 오히려 더 손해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요금제가 어떻게 되든 특정 요금제 이상만 넘어가면 모든 지원금이 똑같이 책정이 되는데, 자녀들한테 데이터를 나눠주는 거랑 가족 결합 때문에 높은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히려 선택약정이 더 유리한 경우가 더 많고요. 만약에 공시지원금을 받고 나서 나중에 요금제를 조정할 때 하한선이라는 게 걸리는데 대부분 사만 구천 원대 아니면 뭐 사만 삼천 원대 이하로는 요금제를 변경을 못한다. 고객님이 지금 사용하는 요금제가 내가 사만 원 이하 요금제인지 이상 요금제인지를 보고 공시지원금을 받을지 선택약정을 갈지 그것도 한 번 더 비교해야 되는 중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의 갤럭시와 애플의 아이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공시지원과 선택약정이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 지금 갤럭시의 공시지원금이 최저치로 다 올랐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스마트폰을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이었습니다.